엄마 메뚜기 기운이 없을 것 같아. 뭐야, 저 초록 괴물은 이렇게 할 거야.
메뚜기 미안.
안 그러면 제가 사람 돼가지고 찾아올 거야.
여행을 갔다 오니 알을 세 번째 알인가?
네 번째!
네 번째 알이. 짜잔.
어떡해.
귀뚜라미도 이제 없는데.
Oh my God!
이제 한 마리씩 잡아서 통에 넣어줘 볼게요. 엄청 작아요. 손톱? 손톱만 한 것 같은데? 와, 진짜 작다. 아, 귀여워. 지금 사마귀 알이 부화해서 다 잡아서 여기 채집통에 넣어놨어요. 생각보다 커가지고 채집통 밖으로는 안 나올 것 같아서 채집통에 넣었고요. 엄청 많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알집 다 나온 것 같긴 한데 혹시 몰라서 조금만 더 넣어놓고 있어 볼게요. 어제 확인했을 때는 분명히 알이 부화를 안 했었거든요. 근데 오늘 아침이나 아니면 밤에 부화를 한 것 같아요. 일단 이렇게 해놓고 이제 한 마리씩 분리를 할지 조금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많아요. 여기 위에도 지금 다 달라붙어 있어. 그리고 물을 지금 살짝 뿌려줬더니 물을 먹는 친구들이 많더라고요. 이렇게 옆에서 보니까 더 많아 보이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죽은 친구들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더 있다가 죽은 친구들은 정리를 해주는 걸로 하겠습니다. 키위가 낳은 알이 이게 첫 번째고 이게 두 번째, 이게 세 번째. 그래서 이게 조금 두 번째 거는 조금 큰 거, 이게 조금 작은 거, 세 번째. 이게 최근에 낳은 알인데 이게 네 번째예요. 그래서 보면은 모양도 제각각이고 색깔이 다 달라요. 색깔이 이렇게, 이렇게. 이건 최근 거라서 색깔이 조금 더 연해요. 근데 요거는 이제 첫 번째 알이 부화를 했기 때문에 이것도 다음 주에는 부화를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는 방생을 해주는 걸로 일단 공원이나 야영장 방생을 하는 걸로 해볼게요. 이것까지 키우면 너무 많아질 것 같아요.
사마귀야?
사마귀. 짜자자자잔. 아빠 또 어디 갔어?
여기 있는 게 잡았어?
다 잡았지, 엄마가.
우와! 왜 이리 많아? 이거 다 키워야 된다고?
어,
<laughs> 하마 여기 왜 놨어?
여기는 다 못 넣었어. 나머지 애들.
너무 많다. 귀여워. 너무 귀여워.
<laughs>
얘는 왜 붙여놨어?
안 붙여놨어? 자기네들이 붙어 있는 거야.
아니, 여기 알 왜 붙여놨냐고.
아, 알. 조금 이따가 빼려고. 내일 빼려고. 아직 안 나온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서.
여기 알에 여기.
맞아.
애들 나왔어? 여기에서?
알에서 나왔지?
응? 애들 올라가려고 하는데 자꾸 떨어지는 애들이 있어. 으이? 엄마 얘 죽을 것 같은데.
죽은 애들도 많아.
계속 떨어져. 응? 얘 죽었다, 진짜. 죽은 애 밟고 가네.
저 한번 만져볼래?
어? 간지러울 것 같아.
엄청 간지러.
응.
<laughs>
이거 왜 해놨어?
너무 조그만 해가지고 나오지 말라고.
아, 이렇게 나올까봐. 그냥 이렇게 해놓으면 애들이 여기, 여기 길이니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나오자.
그치.
귀여워. 얘 이렇게 봐. 애들 밥 뭐야? 여기 얘네 봐.
한 5일까지는 물만 먹어도 된대.
오예. 얘 지금 거꾸로 있었어.
엄청 많지, 주아야.
간지러워.
왜?
와, 귀여워.
귀엽잖아.
귀엽긴 한데 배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. 뭐, 이만해요. 아니, 이만해.
주아 손톱이랑 대봐. 손톱만 하지. 손톱의 반에 반밖에 안 되지, 그치?
응. 손톱에 이만큼밖에 안 돼.
키위 안녕. 배가 홀쭉해졌네. 귀뚜라미 50마리를 또 주문을 해가지고 왔어요. 왔는데 귀뚜라미들이 좀 예민한 애들 같아요. 그래서 환경이 좀 바뀌니까 많이 죽었습니다. 날씨가 좀 쌀쌀해지기도 했고, 그래서 이거는 키위 밥으로 줘볼게요. 어제 조금 바빠서 청소를 못 해줬더니 당근은 아작이 나 있고, 중대 사이즈 친구들로 주문을 했는데 얘는 성충이 돼버렸네요, 거의. 사마귀 새끼들은 여기 통 안에 다 해놨었는데 이제 죽는 친구들도 있어서 이렇게 플라스틱 컵에다가 분리를 하고 나머지는 종이컵에다가 다 따로따로 분리를 해볼게요. 한 마리씩은 못하고 5마리, 6마리, 10마리, 15마리 안에서 분리를 해 놓으려고 합니다.
이만큼, 이제 이만큼 나왔습니다. 사마귀 아기들 정리하고 이렇게 사마귀 친구들 꼬맹이들을 다 정리했어요. 노동. 귀뚜라미 청소를 해야 되는데 지금 키위가 드등 먹이를 다 먹고 탈출했습니다. 어디 가려고 그러는지. 어떻게 왔어? 점프하려고? 응? 헐. 점프해. 하나, 둘, 셋, 점프! 어차피 저거 못 먹는다니까, 키위야. 너도 대단하다. 여기에서 밥을 먹었는데 귀뚜라미를 <laughs> 보더니 이쪽으로 옮겨왔어요. 나한테 올 거야? 나랑 놀자고? 오, 빨리 오네. 싫은데? 키위야, 거기 매달려서 뭐해? 어차피 못 먹어. 아이고, 아까 두 마리나 먹었잖아. 귀뚜라미를 바라오는 키위 사마귀. 그림의 떡이다, 그림의 떡이지. 키위야, 너의 집부터 청소해서 먼저 넣자. 들어가 있어, 안 되겠다. 키위, 정신 못 차리지요? <laughs> 근데 너 너무 웃기다. 애절하네, 애절해. 아이고, 누가 보면 밥 안 준 줄 알겠네.
바라보면 뭐야, 어차피 못 먹는다니까. 키위씨. <laughs> 아니, 거기 왜 올라갔냐고. 안 된다고, 키위야. 이제 집으로 돌아가자. 한 마리 더 넣어줄게. 배고파? 응? 한 마리 더 넣어줄게. 이리 와. 일로 오세요. 옳지.
아, 깨져. 지니가
친구만 떠먹으면 되겠다.
심할 때 그것도 갖고 올 거야.
물이나 먹어야겠다. 척척척.